내 앞길을 막, 가로막을 것 같은 SNL crew는? 아! 구 멤버 주현영, 이 번 현 멤버 지예은, 삼 번 현 멤버 윤가이. 하나, 둘, 셋! 저 말이에요? 어, 이거 아닌가?
광집사 너 지금 자중해. 싹 쳐!
저 연기 발연기란 말이에요. 그 연기를 시켜요. 예? 저 빨리 주세요. 저 음식 이제 좀 마지막에 데코레이션 해야 되거든요. 오늘 제가 손님들에게 대접할 음식은요, 두부면으로 만든 파스타인데요. 식단 관리를 할 때 그 밀가루면을 끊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 두부면으로 돼가지고 건강하게 삶지 않아서 더 편해요. 요게 이제 무당벌레가 될 거예요. 아씨, 아씨. 아, 죄송합니다. 리얼하죠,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먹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공주님들이 오시니까. 야, 진짜 뒤에 의자가 없어가지고 다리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무슨 자세라 그래? 코어 자세.
기마 자세?
기마 자세. 되게 옛날 분이시면 기마 자세 오랜만이다. 무당벌레 영어로 뭔지 아는 사람? 야, 어떻게 이렇게 지식인들이 하나도 없을까 우리는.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Ladybug, 무당벌레.
근데 귀에 있는 에어팟 왜 안 빼세요?
이걸 껴야 능률이 오르거든요. 이거 아니야?
귀에 있는 에어팟 왜 안 빼세요?
아, 이거요? 이걸 끼고 해야 능률이 오르거든요. 이거 아닌가? 아, 이건 그분만 해야 돼.
화이팅! 화이팅! 언니 나 손 잡아줘.
우와, 우와, 멋지다.
멋지다. 나나나. 어떡해.
대박.
특히나 어머!
와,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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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여기 먼저 문희 씨 앉으시고요. 자, 여기 아영 씨 앉으시고. 예.
우와, 우와.
예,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앉으시고 제가 또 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음식부터 공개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지금 그 표정을 지으시면 제가 좀 당황할 수 있는데 제가 맑은, 많이 봤던 맑은 눈의 광...
어, 왜, 왜? 어, 아니에요. 저, 저 지금 그냥 쳐다봤어요.
아, 다른 거 아니죠?
네네네네.
예.
아무 의미 없었습니다.
무슨 멘트가 튀어나올까 봐서 무서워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일단 반갑고요.
네.
제가 오늘 맛있는 음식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두 분에게는 건강한 풀무원의 지구 음식, 지구 음식 두부면 파스타로 준비했습니다.
우와, 두부면 좋아해요.
짜잔!
너무 귀엽다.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그죠?
대박.
아니, 직접 만드셨어요?
아, 그럼요.
진짜로요?
푸드팀하고 같이 도와서 하죠. 예.
아.
제가 혼자는 다 어렵고, 사실 첫 번째는 제가 너무너무 친한 용화 씨가 나왔어서 너무 편하게 그냥 친구끼리 먹는 것처럼 했는데 또 처음 뵙는 분들하고 이렇게 하려니까 조금 떨려가지고.
아. 아니, 근데 인사도 안 하고 이렇게 바로 들어가니까 더 뭔가 긴장돼요.
예. 약간 떨리시는구나. 그럼 짠이나 한번 할까요?
네, 또.
자, 자, 첫 만남을 위하여! 예, 인생은 청바지! 음, 음. 그냥 물맛이야, 물맛. 예. 한번 음식 드셔보시면서 우리가 좀 편하게.
네.
근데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너무 예뻐요.
귀여워. 이거 어떻게 먹어?
음.
어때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문희 씨는
너무 맛있는데요?
맛이 담백해요.
예.
저 진심으로 두부면 이거 먹어본 적 있지 않나요?
네. 식단할 때.
식단 어때?
네.
이 소스도 만드신 거예요?
그럼요. 이거 다 맛있게 나와요, 이렇게.
아, 패키지로.
아.
예. 저도 많이 의심을 했어요. 혹시나 맛이 부족하지 않을까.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 이 장면을 지금 가까이서 보다니. 에스엔엘 보는 것 같잖아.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저는 광집사님 실제로 뵈니까 너무 신기해요.
왜, 어떤 점이요?
무한도전에서 이렇게 잘 봤는데.
진짜로? 진짜로? 어, 신기하다.
왜요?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또 연예인이니까 연예인이고.
저희한테도 연예인이시죠.
진짜? 오늘 연예인들 파티네 그냥. 어? 셀럽 파티 아니야 우리가. 어? 연예인들. 그죠? 예? 제가 선배님이에요?
선배님이시잖아요. 네. 당연하죠.
세상에. 아, 큰일, 큰일 났네. 그럼 오늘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진행해볼게요.
좋아요.
내려놓고 이게 뭐 꼈는지 한번 확인할까요?
네, 좋아요. 어, 또 센스 있으시다. 어, 진짜 매너야.
먼저 공주님들 가문이 궁금해요. 어떤 가문에서 오셨는지.
AIMC 가문입니다.
에이아이 회사가 있다고요? 에이아이 회사가 있어요?
AIMC.
에이아이 엠씨? 엠씨? 엠씨도 에이아이가 해?
이름이 에이아이엠씨라고 그 회사 이름이에요.
아, 죄송해요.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뭘 또 축하한대. 예. 에이아이처럼 리액션 했네요, 제가.
네.
두 분이 같은 회사에 속한 분들이시고, 음, 제일 핫한 그런 어떤 분위기의 회사네요, 지금.
맞아요. 환영이도 있고.
왜냐면 엠지들의 공주님 아니에요.
아, 네.
엠지의 공주들. 예?
오, 좋아요.
표현 괜찮았나요? 아하! 아니, 근데 그러면은 아영님은 어떻게 그 가문에 들어가게 됐는지.
작년에 들어가게 됐는데 얼마 안 됐어요.
예, 얼마 안 되셨네요?
SNL 처음에 한 시즌은 혼자 했었고
아예요? 그때 회사 없으셨어요?
없었어요. 한 시즌은 이제 혼자 운전하고 혼자 다 하고 혼자 스타일 그 리스트도 아시는 분께 퀵 불러서 그거 막 픽업해서 다니고 막 이랬어요.
스케줄 정리 혼자 다 하시고? 와. 일일이 내가 다?
네. 그래서 그 처음에 제가 맑눈광 캐릭터 했을 때 그 히피펌도 제가 다 고데기로 했었던 거예요.
와. 예. 어, 예. 직접, 직접 그걸 준비해서?
어, 네네.
그러니까 다들 연예인들이 그냥 개런티 내가 혼자 다 먹고 싶어서 혼자 솔로를 해보다가 야, 이게 힘든 거구나. 이러니까 회사가 필요하구나. 회사가 없으면 되게 곤란하잖아요.
맞아요. 스케줄 연락이 오는데 이게 내가 지금 맞게 하고 있는 건가?
맞아. 만약에 연- 연락이 가요. 만약에 우리 광집사에서 입에 발린 말을 해. 아영 씨를 모시기 위해서 저희가 이 방송을 기획해서 항상 뭐든 아영 씨를 위해서 뭐 방송을 기획했다거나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아, 원래 그런 건가요? 아,
다른 사람도 섭외했으면서도. 회사가 없으면 개런티 부르기도 진짜 애매해요.
그것도 맞아요. 좀 그래.
그래. 너무 속 보여, 속 보이는 것 같잖아, 우리가. 얼마요? 이렇게 말하기가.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그 페이 이렇게 말하는 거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너도 당연한 거다.
응. 그래, 맞아. 내 가치인데, 그죠, 그게.
어, 해서 막 말하고.
아, 말, 천만 원이요, 이렇게? 천만 원이, 아, 그럼 못 하는데요, 이렇게?
해야 될 때는 해야 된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엠지 같아, 진짜. 근데 광고 그렇게 많이 찍은 것 같은데 한 몇 개 찍었어요?
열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전부터 다 하면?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 질투를 좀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요?
네.
왜요?
저도 나, 나름 옛날에 조금 핫해봤, 핫했었잖아요. 조금은.
완전 핫하시, 아니 지금도 핫하시잖아요.
예. 아, 지금 아니에요. 아, 지금 아니에요. 아, 거짓말이야, 방금 지금은. 아,
아니 안 핫하면 어떻게 이렇게 엠씨를 해요?
아 그런가 또? 근데 이제 아영 씨만큼 진짜 완전 피크는 아니니까 지금.
당연하죠.
피크 때 즐기란 말이에요. 예? 내일이 없을 것처럼 즐겨요, 그냥.
저는 이 순간이 천운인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 그, 열, 음, 진짜 감, 감사한 거죠.
준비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이유 없이 오지 않잖아요. 겸손하시다, 되게. 또 문희 씨는 요번 가문, 요번 회사가 또 처음 회사가 아니라면서요?
네, 저 아이돌로 먼저 데뷔를 했었어가지고
진짜로? 어떤 가수로 데뷔했어요?
저 마이비라고, 마이비라고 먼저 그때 데뷔를 했었고
마이비? 문희 씨는 사실은 데뷔를 두 번 했으니까 정말 그게 쉽지 않아요. 두 번씩이나 데뷔를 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았어요.
예.
네. 정말 아이돌 데뷔 한 번 하기도 너무 어렵잖아요.
정말 어려워요.
아시잖아요.
예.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거든요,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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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 대기실 다, 다 같이 쓰는데 가야 되고 막.
예, 예.
알죠?
<laughs> 맞아요.
인사, 인사도 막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예, 예, 맞아요.
근데 마음 자체가 또 잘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아이돌 프로그램 나왔을 때, 그리고 아이돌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센터상이라고.
예, 예, 예.
응?
아, 센터상.
예.
근데 주변에서 배우상인 것 같다.
좋은 상 다 가져가네, 그치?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는 미나상이라고 못 들었거든.
센터사세요.
미나상 나보고. 일본에서 여러 번 할 때 미나상에 나 포함되는데. 왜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영 씨, 이거 긁으면서, 어, 왜 약간 취향이 아니에요?
아, 무슨 드립인지 이해를 하고 못했어요.
아,
무슨 개그인지 이해를 못했어요.
아, 엠지한테 조금 인정받고 싶은데, 아니 그냥 상자 들어가는 거 받고 싶은데 나는 무슨 상이라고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그러면 제야에서는 어떤 상이셨어요?
울상이에요.
에?
맨날 울상하고 있어요.
아니었잖아요.
그때도 쌤이 많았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룹하기 진짜 쉽지 않아요. 그룹 생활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로 또 전향했을 때는 더 많은 준비를 했을 것 같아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데뷔도 두 번, 아이돌 데뷔 두 번 했는데 무서울 게 뭐 있냐, 뭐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든 잘 되겠지 뭐 이렇게.
오호. 긍정적으로. 원래 좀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예. 저 완전 긍정적이에요. 후회를 잘 안 해요.
와, 너무 좋다.
우리 후회하는 모먼트 뭐가 있죠? 아영 씨? 뭐 예를 들면 나, 나 예를 들면 후회하는 모먼트? 하나 후회하는 거다. 임시완하고 같은 그룹 하지 말걸.
에? <laughs> 왜요?
그런 생각도 많아. 걔는 너무 완벽했었어요. 노래가 주어지면 그것도 막 연구하고 막 그랬어요. 막 제스처 연구하고.
근데 뭔가 그 두 분의 케미가 시완 선배가 있기 때문에 또 광희 선배
아니, 내가 시완이 역할을 하고 싶어, 나중에는.
정말로
<laughs> 그런 일이 없다는 듯이 정말로.
그 하고 싶은 그게 있으시구나. 그러니까 이, 아, 정말 다른 나라에서 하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그럼요. 왕자 역할. 그럼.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럼 총 몇 년 된 거예요, 데뷔하신 지?
거기서 한번.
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선배님이시네, 그죠?
그쵸, 그쵸.
처음에 만났을 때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친해졌는지.
언제였더라? 맨 처음이?
맨 처음?
그래요. 첫인상이 기억 안 난다는 건 별로 안 좋았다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짜증나고. 응?
아, 저는 워낙에 에스엔엘을 많이 보고 있었어.
맞아, 맞아.
한참 너무 핫한 언니여가지고 이미 내적 친밀감이 있었던 거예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사실 이제 아영 씨 하면 SNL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SNL 너무너무 즐겁게 보고 있고 이제 올릴 때마다 그냥 아영 씨의 짤이 진짜 나와요.
그래요?
우리 매일 임시완도 잘하던데요 그때?
<laughs>
나 깜짝 놀랐어요. 걔가 그렇게 잘하는지. 주변에서 만들어줬으니까 이제 분위기를.
그, 그것도 그렇고 워낙 진짜 그거를 또 맞게 잘 해주셔서.
잘해서. 아, 아영 씨 정말 안 나오길 바랬는데 여기에.
아, 정말로요?
정말 쌌죠. 둘이 너무 재밌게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제 머리 킹받게 했더라고 진짜 그거 사자머리. 아!
근데 시완 선배님 살아남으시더라고요. 그걸 했는데
더 미치는 거예요. 이렇게 킹받게 킹받게 하는 사람 만나니까 더 킹받는 거예요 둘이.
어...
근데 마지막에 웬걸 뽀뽀를 해. 아 진짜 SNL 한번 불러주세요. 예.
연기를 배우셨어요?
저도 연영과 준비했었어요 옛날에. 예.
어...
제가 어떻게 보면 그 학교 기둥 하나씩 올려줬을걸요 제가. 그 시험 수업료로.
근데 연극영화과 안 가신 거예요?
못 갔죠 뭐. 예. 되게 웃으시더라고요. 예. 기가 차셨나 봐요. 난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어, 맞아.
그렇겠죠, 그럴 거예요. 제 머리를 깨 부시고 싶다고요.
오.
정말 답이 안 나오죠.
네. <laughs>
우리 선생님도 그래서 연영과 준비하신 선생님도 무리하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라.
아, 근데 그렇게 안 나오셔서 무한도전 더빙편 레전드가 되셨잖아요.
어.
그러게, 어.
그러니까 또 자기의 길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그래요? 그게 제 길인 거예요, 그게? 저도 한때는 연영과 준비했었는데 제 머리를 깨 부시고 싶다고요! 저, 저 제가 좋아했던 게 그 예은 씨랑 막 했던 막 그 앵커 역할을 하다가 어, 야 여기 하지마 방송에 싹 쳐!
아, 기자.
막 이런 했던 거 있잖아요.
아, 아, 쌉쳐!
아, 아, 그 싹쳐가 정말 우리의 그 어떤 감성을.
아, 이거. 어, 그 쌉쳐는 없었어요, 다 그런 대사가.
네. 응?
근데 아, 뭔가 말맛이 안 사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예은이랑 둘이 고민하다가 옛날에 애들이 그 썼던 야, 쌉쳐 어때?
응. 아,
자중해. 야, 자중해, 자중해 해서 광집사 너 지금 자중해.
아, 짜증이 짜증나! 아, 짜증나!
쌉쳐! <laughs> 여기 사회야.
아, 아, 짜증나!
약간 이런 거.
이거, 이런 거 많이 했거든요.
누가 봐도 자기도 똑같은데 그 와중에 되게 서열이 조금 있어 보이는.
어, 어른인 척 하는.
예.
그리고 또 아영 씨 하면 요즘은 이 막, 맑눈광이 간다.
말년강이 간다?
맑눈광. 그때 되게 이슈 됐던 거 있었는데?
아, 아마 김종인 위원, 전 위원장님 네 하셨던 건데
아, 맞아요. 예, 예. 조회수가 되게 팔천만 뷰 나왔어요. 한 짜리.
팔천이요?
진짜요?
천만이 아니에요?
예.
와.
아, 정말요?
그래서 좀 코너 속의 코너로 저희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아, 야심차게.
우와.
이게 뭘까?
<clears throat> 뭐, 뭐지? 뭐, 뭐지?
안녕하세요. 맑은 눈으로 팩트를 전한다. 맑은 눈 광집사 광입니다. 아영공주님, SNL 합류한 지 얼마나 되셨죠?
삼 년 차?
아영 씨보다 오래 하고 계신 선배님 누구시죠?
동엽 선배님, 뭐 상훈 선배님, 민규 선배님.
자, 그럼 바로 문제 나갑니다. SNL 이번 시즌을 끝으로 하차해야 하는 선배는 일 번 맨날 색드립 치는 신동엽, 이 번 맨날 가슴춤만 추는 안영미, 삼 번 맨날 눈만 크게 뜨는 김민교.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맨날 눈만 크게 뜨는 김민교님은 이번 시즌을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야, 그냥 가는 거예요?
내 앞, 내 앞길을 막, 가로막을 것 같은 SNL 크루는?
아!
작년에 광고만 열세 개 찍은 구멤버 주현영. 이 번 요즘 내 분량 잡아먹는 현 멤버 지은. 삼 번 키 존나 센 여섯 살 어린 현 멤버 윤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나 없어.
하나 둘 셋.
어떡해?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어떡해, 잠깐만.
하나 둘 셋.
지혜은.
자, 알겠습니다. 내 분량 많이 잡아먹는 지혜은님. 자, 이번에는 문희님에게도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내가 망돌이 된 이유는? 망돌이 된 이유는? 자, 일 번 촌스러운 그룹명. 이 번 우리끼리만 알고 끝난 타이틀곡. 삼 번 회사를 잘못 만난 탓. 모두 회사 탓. 자, 하나 둘 셋.
모두 회사 탓, 모두 회사 탓.
오케이, 삼 번 우리를 이렇게 망친 건 회사 탓이야. 회사가 우리 조진 거야. 자, 다음 질문. 다음 작품 중 내가 하면 더 잘 될 것 같은 캐릭터는 일 번 김지원이 연기한 눈물의 여왕 홍해인 역. 이 번 송혜교가 연기한 더글로리 문동은 역. 삼 번 박민영이 연기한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강지원 역. 사 번 곽선영이 연기한 크래쉬의 민소희 역. 아니, 여기 문희 죽이려고 환장했어 오늘?
그니까 너무 세, 너무 세.
남 이 미친 거 아니야 질문? 이 네 명을 어떻게 이겨? 어떤 대답에도 조, 그 조짐 당하는 거야. 얘기해 그냥. 미친 거 아니냐고.
그리고 편집 <laughs> 아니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편집. 믿으면 안 돼, 믿으면 안 돼.
정말요? 나 그거 믿고 지금까지 말한 건데?
그럼요. 아니, 아니야. 이 사람들은 그냥 그 메모리 카드 미친 듯이 그냥 갖고 있는 거야. 내가 이 사람들 죽일, 이거, 이, 죽일 수 있는.
싹 쳐!
아영 씨의 질문부터 한번 대답을 들어볼게요. 에스엔엘을 이제 그만해야 되시는 분. 왜 민규 형님 뽑으셨는지.
그냥 캐릭터가 겹치니까 이제 새로운 내 눈알은 저 혼자 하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아, 같이 눈을 부릅뜨니까. 예.
선배님 사랑합니다.
<laughs> 이거 굉장히 재밌었죠. 내 앞길을 마-, 가로막을 것 같은 에스엔엘 크루 중에 한 명이 지혜은 씨라고.
정말 아무도 없어요. 저한테 도움을 주면 도움을 주는 조력자들이고 사실은 정말 그 친구들한테 고맙거든요.
예. 진짜 어벤져스 네 명이 진짜.
진짜 고마워요. 그냥 동갑이고 웃기자고 뽑은 거예요.
아, 진짜로?
네.
또 아까 이제 문희 씨가 대답해 주셨는데요. 회사를 잘못 만난 탓이라고. 내가 망돌이 된 이유를.
아이돌은 이제 그런 컨셉을 회사에서 정해주잖아요. 아시잖아요. 예, 그래서 네, 저희의 의견을 뭐 피력할 수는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따라간 거죠.
아무래도, 예. 아이돌 때는 진짜 힘이 없어요. 예. 그렇게 진심으로 말하면 어떡해요, 그걸.
그 망돌이라는 단어가 타격감이 전혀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예.
만약에 다시 연습생을 한다면 어느 회사 가고 싶어요?
아, 다시 연습생 안 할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예. 선배님 다시 하실 거예요?
아, 나 와이지 간다면.
진짜요?
야망이 있으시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아, 이건 대답을 못했네. 내가 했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 캐릭터.
어려워.
요거 그러면은 해보고 싶었다로 좀 바꿔볼게요.
아, 저는 지금 최근에도 재밌게 보고 있던 눈물의 여왕
어...
음, 어.
역할.
근데 잘 어울려.
네, 너무
어떤 씬이 제일 해보고 싶어요? 어떤 씬이?
뭔가 자기의 부를 이렇게 과시하는 그런 씬들?
아, 불을 과시하는.
예.
대본을 하나 준비했다고 하는데 살짝만 한번.
정말?
그럼 현우 씨를 해주세요.
제가요?
네.
김소연 씨 역할을?
네. 그냥 자기 할 일을 하고 계시면 되세요.
예.
저 혼자 이렇게 대사 할게요.
음, 음. <clears throat>
아, 정말. 갑자기 잠깐만. 안, <laughs> 안 드시면 안, 안 드시면 안 돼요?
왜 몰입이 안 돼요? 왜요? 김수현 씨도 분명 입 벌리고 먹을 거예요. 김수현 씨 뭐 입 닫고 먹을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먹을 것 같아요? 가만히 에이아이처럼?
아, 어떡해. 지금 연기가 이게 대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몰입이.
그니까 이게 가장 크루가 중요한 거야. 야, 한숨까지 칠 일이에요, 문희 씨.
아, 연기, 연기, 몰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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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입.
머리, 머리, 머리. 아, 말도 안 돼. 사놓고 입어보지도 못한 리미티드가 몇 개인데 다 두고 가라고? 안 돼, 너무 아까워. 작가 죽으면 오를 거라고 해서 이거 죄다 구십 대 화가들 거 위주로 collect한 건데 할아버지들보다 내가 먼저 죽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이거 너무 아깝잖아.
오, 어, 딕션이 너무 좋다.
정말. 그리고 톤이 진짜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수현 씨에게 한마디. 네가 제일 아까워.
와! 난 네 거야! 난 네 거야! 아, 대박이야! 어, 대박 드라마 같다, 진짜.
잘 어울린다.
그죠?
예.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든
뭐 힘들었다고요?
머리방이.
어.
저랑 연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것과도 연기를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동문들과도 할 수 있을 거고, 정말.
아, 네.
어, 나 오랜만에 이렇게 짤 돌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아, 짤 생성을 원하세요?
그럼요. 요즘 짤이에요. 누가 이거 광집사를 풀로 다 봐요. 짤로 보지. 예. 짤 없어, 요즘. 예.
오, 오.
예. 이번 드라마는 어떻게 캐스팅이 되셨는지.
이번에 크래쉬라는 이제 교통범죄 수사극이에요.
예.
형사 역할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너무 멋있잖아요.
뭔가 분위기도.
네, 분위기도 있고.
예.
그래서 그 미팅 오디션을 갔는데 감독님이 발차기 한번 보여줄 수 있냐고 하시는 거예요.
뭐 형사면 또 발차기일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네. 발차기를 보여드렸더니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오!
네.
한 이 자리에서 발차기를 또 안 볼 수 없잖아요. 예.
그러면 강 집사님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알겠습니다. 제가 뭐, 예. 어떻게 맞으면 될까요, 제가?
와, 근데 와, 맞아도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재밌게 나오려면 어, 어떤 식으로 차는 거예요, 일단은?
아, 이렇게 차야죠.
아, 이렇게. 아, 그러면 그냥 멘트를 해야죠. 야! 덤벼! 죽여버릴 거야, 너! 야! 한 발짝 와!
강 집사 너 죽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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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발차기 잘한다. 그 막 제압하는 거 해봐요, 제압하는 거. 예. 야! 죽여버릴 거야! 가까우지 마! 야! 나 야! 야! 아, 너, 너, 너라고 미친아! 어, 진짜 개, 개 꺾어. 개 꺾어. 미쳤어. 웃음 소리 났잖아.
두 분의 명연기. 와, 진짜.
아영 씨도 굉장히 또 드라마 들어갔다고. 제이티비씨 드라마 뭐예요, 이름이?
아, 낮과 밤이 다른 그녀라고 뷰티 유튜버예요.
예. 뷰티 유튜버.
직업이, 네.
와! 캐릭터 파악은 어떻게 했어요?
대사를 한 줄 정도 해도 될까요?
어, 예!
아.
보여주시면 감사하죠, 예.
안녕, 우리 또또들 뷰티 유튜버 또가영 또또 찾아왔습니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런 분들도 있고, 안녕 우리 또또들 뷰티 유튜버 또가영 또또 찾아왔습니다.
아, 어, 무슨 카메라 켜져 있는 줄? 예.
또가영 또또 찾아왔습니다. 약간 좀 또 시크하게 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김아영입니다.
아!
아!
이때 그거 알죠? 그 약간 하트 시그널에 나올 것 같은 음악, 갑자기 힙한 음악 나오면 그때 이제 어떤 거를 제가 선택했을지는 방송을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효과! 맞아요. 아. 자, 유튜브에서 또 아영 씨를 또 쳐보면 아영 씨 유튜브 개인 채널이 나와요. 그 영상 봤어요. 오빠랑 둘이 살기.
삼 일 동안 저랑 같이 살잖아요. 어떠세요?
최악이에요.
김아영이란?
약간 죽이고 싶기도 하고 안 되는 모습 보기 싫기도 하고.
연예인 돼서 너무 잘 되는 모습 보고 동, 뭐라고 하세요?
진짜 꼴값 떨지 말라고. 너 아직 아마추어다.
아!
너는 프로가 아니라고 저를 배우로 인정해주는 게 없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조금 이렇게 잘 되면서 뭔가 오빠도 조금씩 인정을 해주는 모먼트가 생기더라고요.
현실 남매네. 그럼요. 동생이 아영이라고 하는데 그럼 얼마나 너무 막 신기해 막.
언니 오빠 있어요?
저 오빠 있어요.
잘생겼어요?
왜 나 관심을 가져? 너무 피디라는 그 직책을 이용하는 거 아니야? 어, 미안합니다. 그리고 댓글 중에서 두 사람이 연애 남매에 좀 나갔으면 좋겠다는 댓글이 있었는데 왜요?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가보고도 싶은데 오빠가 그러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또 코너 속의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밸런스 게임인데요. 연애 남매에 출연하게 된 아영, 문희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썸 타는 줄 알았는데 문어발 치는 혈육 vs 썸 타는 줄 알았는데 짝사랑 중인 혈육. 자, 두 개 중에 골라보세요. 하나, 둘, 셋.
썸 타는 줄 알았는데 짝사랑 중인 혈육.
썸 타는 줄 알았는데 짝사랑 중 혈육.
왜요? 그 반대는 싫은 거예요?
문어발은 뭔가
인성이.
아.
저는 진짜 뭐라 할 것 같아요. 뭐 하는 짓이냐고.
야, 왜 불러, 나? 야, 네가 왜 불러? 야, 문희 너나 잘해.
아, 뭐, 아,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야, 뭐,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내가 하는 거지. 야,
싹쳐! <laughs> 문어발 치지 마! 자중해! 한 명만 만나.
<laughs> 자, 다음 문제입니다. 문자로 몰표 받고 커플 매칭 실패 vs 문자 영표 받고 커플 매칭 성공.
문자 몰표로 받았는데 최종 커플은 매칭 실패.
문자 몰표 받았는데 최종 커플은 매칭 실패. 오.
어, 왜요? 왜? 왜? 왜 최종 커플 매칭되면 안 돼요, 오빠가?
그래서 좀 인기, 오빠가 좀 인기 있는 게 좋지. 영표 받고 혼자 좀 그랬으면 마음이 좀 쓰일 것 같아.
어, 그니까.
여성 출연자랑 스킨십하는 오빠 발견 vs 남성 출연자랑 스킨십하는 걸 오빠에게 발각!
으, 둘 다 너무 싫다.
너무 싫은데?
어, 둘 다 진짜 싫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여성 출연자랑 스킨십하는 오빠 발견.
여성 출연자랑 스킨십하는 오빠.
왜 나는 어떨 것 같아? 나 민망할 것 같아? 그죠?
저는 비, 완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 어, 맞아. 너무 민망할 것 같지 않아?
네.
근데 오빠의 스킨십 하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아요?
생각하기도 상상하기도 싫어요.
전 많이 봤어요.
아, 아! 지켜줘야지!
아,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가벼운 손잡고 껴안고 이런 것들?
그래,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아! 이렇게 또 재밌게 또 밸런스 게임 해봤습니다. 예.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엔딩 멘트, 예. 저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요.
조금만 힘을 빼볼 수 있을까요? 조금 더 힘을 빼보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말하면 더 좋거든요.
이렇게 배워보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 저도 좋거든요.
어, 그렇죠. 그, 너무 방금 잘하셨어요.
내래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그 북한 말 이거 할 때, 어.
아, 알겠습니다. 저도 앞으로 두 분의 어떤 행보 열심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